대한민국 곳곳 진풍경 중 하나.
자꾸 오타가 나가지고 좀 짜증나요.
기존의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낼 때도 오타와 씨름했던 지난날. 신개념 스마트폰 문자 입력 서비스가 각광받고 있다. 낯선 터치 방식에 쓰고 지우기를 반복. 이러한 불편 덜어주는 이색 아이템의 매력, 지금 만나보자.
저희 회사가 이번에 밀기글이라는 스마트폰용 앱을 개발했습니다.
기존의 자판 터치 방식이 아닌 드래그 방식으로 쉽고 빠른 문자 입력이 가능하다는데, 영문 입력도 쉽고 빠르게 입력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 이어밀기 문자 입력은 물론 모임 밀기와 더불어 쌍자음 문자 입력 등 다양한 문자 입력이 가능하니 스마트 시대에 걸맞은 똑똑한 입력 서비스로 각광받고 있다. 터치와 드래그만으로 빠른 문자 입력 가능하고 흔히 사용하는 에스엔에스 서비스도 쉽고 빠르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 오타로 인한 두 번 쓰기에 수고 덜어지는 효자 문자 입력 서비스 맞네요. 기존의 자판 터치 방식을 넘어선 신개념 문자 입력으로 이용자들의 사랑 듬뿍 받는 바. 한글 창제 원리를 도입한 신개념 서비스로 획기적인 기술력을 자랑한다고. 간단히 마켓을 통해 다운받기만 하면 빠르게 내 휴대폰 속으로 쏙! 어떠한 문자 입력에도 간편하고 빠른 속도로 문자를 입력. 터치와 드래그만으로 가능하니 누구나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으로 사랑받고 있다.
쉬우면서도 재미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분들의 반응이 굉장히 좋으세요.
이러한 기술력 인정받아 열여섯 개의 특허를 보유. 신개념 촉각마우스 또한 선보이며 남다른 기술력을 자랑하고 있다. 급변하는 시대에 걸맞은 우수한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혁신적인 마우스 모듈과 밀기글을 하나로 통합한 스마트 리모컨을 개발할 예정으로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저희 회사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알려지는 어, 혁신적인 입력장치 전문 기업으로 발전하고자 합니다.